최고의 그래픽카드 에이티아이와 함께하는 ATI MSL 서바이버. 여러분은 지금 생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아, 앞서 경기 이주영 선수가 정말 안타깝습니다. 김근백 선수는 지금 일 승을 거뒀고 이주영 선수는 이 패로 오늘 경기에서 탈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두 선수, 예, 정말 이주영 선수한테는 아쉽겠어요, 이번 경기가.
아무래도 이제 예선전을 다시 치르고 그 MSL 그 서바이버에 도전을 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예, 지금 당장은 예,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또 한 번 성적을 딱 낼 때, 예, 어느 곳에선 메이저리그 딱 올라가 있고, 또 저희 MBC 게임에선 또 비슷한 수준의 그 메이저리그까지 함께 올라가 있어야지 정말 특 A급 선수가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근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아, 그 어느 정도의 그 좌절감은 맛봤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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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주영 선수까지 합하면은 MSL 서바이버 리그에서 탈락한 선수는 모두 다 저그 유저가 되겠네요. 이건준 선수도 그렇고, 예, 이주영 선수도 그렇고 말입니다.
네. 네. 아직까지 승자전에 진출하게 된 선수는 김준영 선수 한 명입니다.
네.
자, 간단하게 안내해드리면은 최고급 그래픽카드 에이티아이에서 지금 이곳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최고급형 그래픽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여섯 시 삼십 분, 매주 수요일 여섯 시 삼십 분에 세종게임월드로 오시게 되면은 경기도 보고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탈 수 있는 기회를 맞을 수 있습니다.
네. 예.
많이들 오십시오.
물론 추첨을 통해서 드리긴 합니다만은 그 역, 역대 드렸던 그 선물들 중에 예, 가장 고가의, 가장 실용적인 예, 그런 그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예, 라데온 그래픽카드 예, 굉장히 비싸거든요.
네, 네, 네,
예, 그 집에서 자신의 컴퓨터에 껴서 딱 사용할 수 있다면 그냥 그렇게 껴서 사용하면 되는 것이고, 안 맞는다.
예.
그럼 또 요새 막 또 거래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그냥 올리면 거의 새 것과 그 비슷한 수준의 가격에 다시 팔 수 있다 보니까 이거 아이고 매일마다 와야 되겠어요.
음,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 그래픽카드를 어떻게 드리느냐, 바로 추첨입니다. 추첨에 대해서 <laughs> 안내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뭐, 현장에 오신 분들을 추첨을 하는 거니까, 뭐, 따로 안내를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laughs> 일단 현장에 오시면 됩니다.
네. 네.
예, 현장에 오시면은, 예, 그 중에 한 분을 추첨을 해서, 예, 라데온 그래픽 카드를 바로 현장에서 지급을 하는 아주 좋은 시스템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예, 시간 있으신 그 많은 여러분들이, 예, 오셔서 선수들의 플레이하는 모습, 모습도 보시고, 또 집에 갈 때는, 예, 그래픽 카드를 한 손에 들고 가는 이런 기쁨을 좀 누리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서바이벌 일 라운드 이 조 이 경기, 김성재 선수와 신정민 선수가 지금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두 선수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펜타킬 큐리어스의, 펜타킬 큐리어스의 큐리어스의 심소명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심소명 선수, 강민 선수에게 아주 아쉽게 패배를 했었죠. 뭔가 유리한 타이밍도 있었는데 그 타이밍을 좀 무리한 공격으로 날려버리면서 자신의 패배를, 패배도 기록을 했었는데, 예, 여기에서 패배를 하게 되면 아까 첫 번째 경기에서, 어, 패배를 맛봤었던, 예, 이 이주영 선수와 똑같은 길을 걷게 됩니다.
네. 네.
예, 심소명 선수 예선에서 보면은 지금은 그 온게임넷 스타리그에 올라가 있는 변형태 선수도 예선에서 꺾는 등, 예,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거든요.
여, 네. 네.
예, 그때 예선에서 그 변형태 선수를 꺾던 기분을 생각을 하면서 최수범 선수를 맞상대한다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를, 아, 보여줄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네, 심소명 선수 여기서 정말 패하게 되면 탈락입니다.
그렇죠?
네. 자, 이에 맞서는 선수, 삼성전화, 삼성전자 칸의 최수범 선수의 모습이 보여지겠습니다.
예, 예선 때 곽동훈 선수와 지오팀의 박영민 선수를 잡고 올라온, 예, 이 삼성칸의 그 김근백 선수와 함께 그 H 자리를 다투던, 예, 그런 선수죠. 지금 엠씨게임 A매치에서의 전적은 안 좋습니다. 예, 저그전 지금 이 승 팔 패 이십 퍼센트의 승률밖에 보이지 않고 있는데, 새로 그 삼성칸에 영입된 이창훈, 박성준, 이 변은종 선수, 이렇게 강한 선수들과 또 연습을 또 많이 했, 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 그 예전의 그 최수범이 아닌, 예, 그 이상의, 예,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란 예상을 해봅니다.
예.
예, 김근백 선수는 이제 첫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고, 이 최수범 선수도 무언가 동반, 동반 상승한다라는, 아, 기분을 좀 느껴봐야겠죠?
예, 새롭게 시작하는 최수범, 그 시작은 바로 오늘부터입니다. MSL go go! 진출할 수 있는 모습 보겠습니다. 자, 오늘 두 선수 간의 대결, 아까 전 경기와 비슷하게 일 패와 첫 경기를 치르는 두 선수의 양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아, 그 부담감을 어떻게 이겨내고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아, 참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그리고 두 선수가 펼칠 전장은 루나도 파이널이에요.
아,
그,
예.
네오, 네오 레퀴엠이죠?
아, 레오
네오레키죠?
예.
레퀴엠인가요?
예.
아, <laughs> 예, 여기 이 타임 나와 있네요. 자, 두 선수가 펼칠 전장은 레오 레퀴엠입니다. 그 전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엠씨게임 A매치와 그 온게임넷에서의 그 전적을 합쳐서, 예, 테란의 저그가 삼십육 대 이십구, 예, 이렇게 테란이 좀 앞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 심소명 선수는 그동안의 그 성적이 좋지 않아서인지 이 맵에서의 경험이 없고요. 최수범 선수는 삼 승 일 패를 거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초반에 테란이 bunkering을 할 수 있다는 것, 예, 또 그 bunkering이 정말 강력하게, 예, 작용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그가 초반에 아, 이거 앞마당을 가져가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이런 고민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어, 그 당시에는 저그가 힘들다고 할 수 있지만 앞마당만 어떻게 어떻게든 막 이렇게 가져가게 되면은 미네랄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그 추가 가스 멀티, 예, 그 지역을 아주 쉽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저그가 앞마당 이후에는 할만한, 하지만 앞마당을 가지 못, 가져가기에는 좀 두려운, 예, 그런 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앞마당을 가져가고 또 앞마당의 미네랄을 통과해서 뒤쪽에 이제 가스 확장 기지를 안전하게 가져가게 된다면은, 예, 저그가 예, 쓰리 가스를 보유하고 있는데 어떤 테크도 못하겠습니까?
네.
그래서 심소명 선수가 뭔가 말씀해주신 대로, 아, 좀 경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앞마당을 어쨌든 고수를 해야 되고, 예, 최수범 선수 입장에서는 상대방의 앞마당을 역시 내주지 않기 위해서 벙커 러쉬를 할 수도 있겠고 또 뭐 치즈 러쉬를 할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 테란이 선택할 수 있는 초반 전략을 또 최수범 선수를 많이 선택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아, 드네요.
네. 네. 진출이냐 탈락이냐를 놓고 두 선수가 펼칠 경기. 자, 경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일 패를 기록하고 있는 심소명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패하게 되면 정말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예, 최수범 선수의 모습이 보고 있, 보입니다. 자, 상당히 웃고 있어요.
뭐, 보통 때 저런 표정을 보이고 있죠, 자주. 예.
네, 두 선수의 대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열두 시에 심소명 선수의 노란색 저그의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세 시 지역의 최수범 선수의 테란 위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최수범 선수의 기록을 좀 살펴보다 보니까 육 차 최종 예선전을 제외하고 현재 엠씨게임에서 구 연패 중이네요.
네.
네, 굉장히 좀 기록이 안 좋고 특히나 저그전이 이 승 팔 패 기록으로 좀 안 좋은데, 이 최수범 선수를 보면 엠씨게임 예선에서는 참 잘 이기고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박동훈 선수나 박영민 선수와 같이 뭔가, 아, 좀 아, 가능성 있는 신인들을 잡는다거나 아니면 예선전에서 굉장히 좀 인지도가 있고 실력이 있는 선수들을 적극 잡아내면서, 예, 본선까지는 올라오는데, 본선까지 꼭 순항을 하다가 본선에 올라오면은 난파가 되는 좀 약간 좀, 어, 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심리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면에서 약간 문제가, 아, 좀 있지 않나 생각이, 생각이 될 정도로 약간 좀 미스테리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선수입니다.
네. 네.
예.
네.
근데 이런 선수가 한번 뻥 하고 뚫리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또, 예, 팍팍 올라가죠. 예, 저희 엠씨게임에서는 아니지만 그 온게임넷에서는 또 이렇게 메이저 리그까지, 예, 메이저 그, 그 리그까지도 올라가는 모습을 몇 번 보여주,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구드론입니다, 지금.
네. 네, 현재 지금 구드론 spawning pool 짓고 있고요.
초반 전략을 테란이 준비할 만한 가능성이 높고 또 최근 경기의 양상을 보면은 초반 전략을 많이 사용을, 예, 했었던 그런 맵이기 때문에 이 심소명 선수가 구드론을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예, 또 확률상 그 세 시와 아홉 시, 예, 이거 여섯 시에 비해서 가깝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삼분의 이 확률로 그 가까운 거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저런 빠른 저글링 전략은, 예, 나쁜 건 아니죠.
예. 네, 그리고 두 선수 경기 펼치다 보니까 심소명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 이주영 선수처럼 부담감이 클 텐데 그걸 어떻게 극복하느냐, 자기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게 중요하겠죠?
예, 그것을 초반에 그냥 결정을 지어야 되나, 혹은 좀 중후반에 안전하게 가다가 그때 결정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예, 하게 될 텐데, 일단 저렇게 빠르게 spawning pool을 짓는다는 것은, 예, 속전속결, 예, 빨리 결정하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그러면서 드론 지금 정찰 가고 있고요. 아, 지금 예, 저글링이 나오려고 준비 중인 것 같은데요.
네, 이 뭐 최수범 선수는 팔 barracks을 한다거나 barracks를 먼저 짓는, 어, 짓는 빌드를 활용을 해서 아예 노리겠다라는 예, 생각을 하지는 않고 있고,
예.
네.
그리고 에스씨브이가 만약에 저글링과 마주치게 된다면 이거는 뭐 barracks 뒤에다가 벙커 건설해가면서 안전하게 막고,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아, 아카데미가 지어지는 시점에서 압박을 시도하는 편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건 최수범 선수가, 아, 초반에 저글링 한번 띄워봐라, 예, 이런 생각으로 건물 자체를 지은 것 같아요. barracks의 위치도 상당히, 예, 아주 좋은 위치에 지어놨고, 벙커까지 저 바로 뒤에다 지으니까 저글링이 침투하기가 너무 힘들죠.
네.
네.
네, 심소명 선수 저글링 들어오자마자 최수범 선수의 벙커가 완성이 되고 마린 한 기가 들어가 있어요.
예, 마린 지금 벙커 안에서 나와서 저 저글링들 때려주다가 왔다 갔다 해주면서, 예, 컨트롤 해줘야죠.
네, 에스씨브이 견제 들어가고 있는 심소명 선수의 저글링.
네, 지금 나오는 마린 두 기로 이 가스 쪽에서 활동하고 있는 저글링 때려주면서 예, 조금 어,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만한 범위를 만들어내고 말입니다.
네. 네, 최수범 선수 본진 쪽에서 저글링 활동을 하고 있고요.
one hatchery 플레이 바로 가는데요.
네.
저글링으로 흔들다가 예, 상대방을 묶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 lurker 활용을 해서 경기를 좀 끝내고 싶은 마음이 심소명 선수에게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병력 충원되고 있습니다.
네.
아카스를 못 찍게 에스씨브이 공격 계속 가해주고 있어요.
아, 에스씨브이가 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빌딩을 하고 있으니까 심소명 선수가 저글링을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도 어, 좀 어려움을 겪겠다라는 생각이
네, 저글링 바로 뺐고요.
어,
드는데요.
여덟
마린들!
speed up이 됐는데요.
마리예요. 자, 마린들 공격 계속 가해주면서 예, 네 마리 잡았습니다.
와, 이거 좋은 위치에 벙커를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타격을 많이 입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러다가 마린 점점 줄게 되면은 어느 순간 그동안 모아놨던 저글링으로 그 벙커 파괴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가스 쪽 견제하면서 충원되고 밑에 쪽에도 저글링 와 있어요.
네. 근데 뭐 벙커의 위치가 워낙 좋은데다가 아카데미로 그 앞을 막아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벙커가 파괴될 것 같은 위협은 지금 없는데, 문제는 이 저그의 그 테크가 빠르다라는 거죠.
네.
one hatchery 플레이라는 거죠.
자, 네, lair tech 타고 Hydralisk Den 올리고 있어요.
예.
예, 이건 아카데미를 지어도 지는 게 아닌, 예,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죠, 이제.
네. 예, 가스를 거의 못, 못 채취했죠?
예.
자, Hydralisk Den 완성됐고요.
예, 가스 채취를 어느 정도 했다면 스팀팩도 개발해야 되고, 그 comsat station도 달아야 되고, 메딕도 뽑고 해야 되는데, 지금, 예, 가스통 자체가 없습니다.
에스씨브이 잡아주었어요. 한 마리 더요.
어쨌든 지금 심소명 선수의 핵심은 이 speed up된 저글링입니다.
네.
그리고 최수범 선수 경우, 어, 최수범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가스예요. 가스만 채취가 되게 되면은 뭐 firebat이 이제 다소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저글링을 완벽하게 무력화시킬 수 있거든요. 예, 얼른.
네, 마린 숫자 상당히 나오고 firebat 한 기도 충원이 됐습니다.
예.
지금 저 걸어다니는 파이어뱃은 전혀 안 무섭죠, 저글링에게.
네, 그래도 많은 견제로 피해를 줬어요.
예, 뭐 상당히 시간 오래 끌었고, 예, 또 저 러커를 볼 수 있을, 예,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 스캔의 그 장착이 지금 너무 늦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
네.
예.
뭐 어쨌든 심소명 선수가 그래도 가지고 있는 위험 부담이 더 크다고 봅니다. 예, one hatchery 플레이를 지금 하고 있고 저글링이 한순간 잡혀버리게 되면은 테란의 어떤 진출 타이밍을 허용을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아, 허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난한 상태의 심소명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네.
예. 지금 최수범, 최수범 선수는 재빨리 지금 뛰어들어가고 싶겠죠. 근데
네.
네.
이 심소명 선수는 그것을 저지하는 게, 예, 가장 큰 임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최수범 선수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저글링이 예, 초반부터 그 숫자가 왔다라는 거, 그리고 speed up까지 돼서 자신을 괴롭혔다라는 것을 보면은 아, 가난한 빌드구나 라는 것을 확실하게 확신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안전하게 막고 예, 그 다음에 천천히 플레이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lurker 두 기 변태를 하고 있고요.
네. 이게
그러면서 심소명 선수 지, 지역에 드론 숫자가 상당히 적어요.
예, 이게 변수죠. 지금 어쨌든 one hatchery니까 one hatchery 상태에서 저글링 뽑고 그 다음에 예, 테크 트리 올리면서 lurker까지 생산을 했으니까 지금 뭐 심소명 선수 입장에서는 가난할 수밖에는 없고요.
네. 네, 에스씨브이로 위치를 파악을 해서 lurker 변태하고 있는 걸 파악했어요.
예, 정찰하죠. 예, lurker 변태라는 거 확인을 했고 또 그리고 one hatchery tech라는 것을 확인을 하면은 쉽사리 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과 대치를 하면서 예, 최수범 선수가 본진하에서 테크를 올리는 예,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lurker하고 저글링 만났고요.
네.
자, 입구 쪽 대치하면서 lurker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글쎄 좀 앞에서 아, 예, 벙커가 있네요.
아, 벙커를 지었군요.
예, 벙커가 있으면은
예. 글쎄요. 지금, 예, 지금 사정거리 갈 것 같거든요.
네. 지금 lurker 사정거리가 벙커에 미치고요. 어, 공격 계속 가해주고 있습니다. lurker 지금 세 기.
예. 이건 또 보통 때에 비해서 이 멀티 예, 사업이 안 됐을 가능성이 높기
예, 스캐닝하고.
예, 지금
때문에, 예, 지금 왜 불 들어오고 있죠, 아카데미에.
네.
네, 사업이 아직 안 됐어요.
예, 벙커가 지금 공격을 못해요, 스캔을 뿌려도.
예, 에스씨브이로 고쳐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저글링 두 마리 충원되고요. 아, 근데 최수범 선수 병력을 많이 모았어요. 메딕까지 충원되고요.
문제는 지금 스캔을 딱 뿌려본다 하더라도 이제, 예, 저 러커가, 살아남은 러커가 다시 한번 또 좋은 위치에 이렇게 burrow하게 되면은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아, 저글링 입구 쪽에서 대치하고 있어요.
자, 마린 사업이 끝나는 시점에 스캔 한 번을 통해서 얼마만큼 또 효과를 얻느냐에 따라서 최수범 선수의 희비는 갈라지게 될 테고, 예, 또 심소명 선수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면서 벙커는 계속 공격과 수리를 계속 번갈아가면서 하고 있죠.
네.
예.
심소명 선수는 빨리 끝내는 것이 자신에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어쨌든 앞마당 확장기지가 없는 상태에서 본진 자원을 활용을 해서 예, 공격을 시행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예, 이 라인이 저그 입장에서는 이 라인이 뚫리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대책이 없어지거든요.
아, 저글링 들어가나요? 벙커 쪽 공격 계속하면서, 아, 다시 뒤로 빠지는군요. 네. 계속해서 공격과 스캔하면서 공격하고 있어요.
자, 스캔 활용하죠? 아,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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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어요. 아, 예.
아, 두 기까지 잡았어요.
두 개 살아남았네요.
두 기까지.
예, 지금 이렇게,
아, 마린들의 활약이 좋았습니다, 지금은.
네.
예, 이 러커들의 활약은, 예, 좀 안 좋았죠?
네.
자기들끼리 막, 저 좁은 그 길목에 막 껴가지고요.
예, 자리가 엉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렇게.
네, 그리고 심소명 선수는 저 입구를 내주게 되면 자신한테 불리해지는 거죠.
여기를 뚫려버리게 되면은 여기에서 병력을 다 잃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네.
예.
예, one hatchery 상태의 저그 입장에서는 말씀할, 말씀해드린 대로 대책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네.
예, 최수범 선수는 막아가면서 팩토리 올리고, 그 다음에, 예, 뭐 dropship을 활용할 수 있을 때까지 테크를 올리든가 아니면은, 어, 저 lurker를 잡기 위해서 탱크를 생산할 수 있을 체제까지만, 어, 완비가 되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본진 자원 이용해서 천천히 이제 뚫고 나가도 됩니다.
예.
네.
아, 그, 이 시간을 지나서 중후반을 도모할 것 같은 분위기가 절대 안 보여지는, 예, 심소명 선수이기 때문에, 아, 이제부턴, 예, 최수범 선수.
네.
예, 뭐, 절대적으로 방어, 예, vessel 나올 때까지는, 탱크와 그 vessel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나갈 생각, 예, 안 하는 게 낫겠고, 스캔을 언제 뿌려서 저 lurker를 제거할 것인지도, 예, 지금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네.
예, 러커의 난입 범위 지금 나, 오거든요, 오거든요.
너무,
lurker 여섯 개 들어갔어요. 뒤에서 저기 공격 계속 가주고 벙커가 있어서 쉽사리 뚫리나요?
예, 저글링이, 예, 대신 받아줘야죠.
아, 스캔하면서 병력 숫자 줄이고 있는데 최수범 선수 병력이 상당히 줄었어요.
예.
저글링이 조금 더 보강이 되면은, 예,
자, 벙커 뚫렸고요. 병력들 줄었어요. 없어요.
뒤쪽에 벙커 라인이 더 있는 데다가 말입니다. 스캔 한번 더 사용을 하게 되면은, 예, 체력이 많이 떨어진 lurker들이 있거든요.
예.
앞쪽 lurker가 체력이 두 개가, 예, 스캔 한번 더 떨어졌습니다.
네, 심소명 선수 위치 burrow하고요.
예, 전방에 있었던 벙커가 큰 활약을 못했어요. 벙커가 대신 맞아주고, 바깥에 있는 그 마린들이 스팀팩 쓰고 좀 lurker들을 많이 쏴줬어야 되는데,
아, 스캔 한 번이 아쉽네요, 지금은.
자, 네, 심소명 선수 burrow하고 공격 계속 가하고 있는데 병력이 나올 기미가 안 보여요.
네. 아, 팩토리를 올리는 시점에 만약에 에스씨브이 한 개를 던져서 상대방의 입구 쪽을 확인을 했다면 말입니다.
벙커, 벙커, 벙커!
예, 상대방의, 상대방의 그 전진 타이밍도 알아봤을 텐데, 아, 지지예요.
벙커 터졌어요! 지지! 네, 심소명 선수 가난하게 갔다가 승리를 거머쥐었어요. 러커로. 아, 최수범 선수 아쉽습니다. 이번 경기는 십 분 삼십 초 만에 심소명 선수의 승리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네, 심소명 선수 현재 일 패 끝에 일 승, 값진 일 승을 따냈습니다.
네. 야, 이 네오레퀴엠 같은 경우는 이 최수범 선수의 저그전 전적이 삼 승 일 패로 예, 아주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었고, 예, 어, 반대로 이 심소명 선수는 거의 전적이 없다시피 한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전적만으로 봤을 때, 이 맵에서의 경험만으로 봤을 때는 최수범 선수가 확실히 좀 자신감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예, 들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어쨌든 심소명 선수 입장에서는 무언가 자신에게 자신감이 없으니까 경기를 중후반으로 이끌게 되면 불리하다라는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 구드론 플레이를 한 이후에 예, one hatchery tech를 올려가면서 예, 러커를 활용을 했고, 최수범 선수가 뭔가 좀 예, 잘 막나 싶었는데 러커가 여섯 한 일곱 기 정도 되는 타이밍에 뚫고 들어오는 저그의 러쉬를 막지 못해서 예, 아쉽게 패배를 했네요.
네.
예, 그 연습을 할 때에 비해서 조금은 다른 그 분위기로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 심소명 선수가. 예, 이 러커가 어느 정도 딱 나오고 나서 저거 앞마당을 뒤늦게라도 가져가는 경우가 있지, 않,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최수범 선수는 그런 생각을 혹 조금이라도 했기 때문에 추가 벙커를 짓지 않고, 예, 저런 식으로 딱 마린들과 벙커 하나로 막으려다가 이렇게 쉽게 뚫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이 경기는 심소명 선수가 최수범 선수를 이기고 일 승 일 패의 성적을 거두고 최수범 선수는 일 패를 거뒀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다음 삼 경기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